50부터 마음에 무엇을 덧셈할것인가? 첫째, 50이 넘으면 마음이 금방 밖으로 드러나니 조심할 것. 슬픈 얘기지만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이 대개 두 유형으로 나뉜다. 괴팍하고 고집센 이기주의와 배려하는 마음과 공감 능력을 보여주는 박애주의자 타입이다. 나이가 들면서 내가 해봐서 안다 하는 자신감과 아집, 내가 누군데 감히 하는 자만심과 노여움이 결합되면 누구도 말릴 수 없는 심술쟁이가 되기도 한다. 그리고 그런 사람의 시야로 보는 세상은 온통 도둑놈, 바보들만 사는 곳이 된다. 그 안에 살아야 하니 스스로가 지옥 속에 자신을 가둬놓는 것이나 다름없다. 50이 넘으면 마음이 쉽게 흘러넘쳐 금세 밖으로 드러난다. 젊어서는 예쁜 얼굴이나 위장된 미소로 가릴 수 있었던 것도 처참하게 세상에 까발려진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한다. 마음에 있는 것이 고스란히 얼굴로 드러나기 때문이다. 누구나 은퇴 후에는 얼마나 돈이 있어야 하는지 신경 쓰고 통장 잔고가 부족하면 초조해진다. 그러나 마음의 통장 잔고에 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는다. 긍정적인 감정들이 플러스 재정이라면 부정적인 감정들은 마이너스 재정이다. 플러스 재정을 늘리고 간혹 생겨나는 마이너스 재정은 순간적인 손실 처리로 떨어내야 마음의 통장을 늘 풍성한 상태로 유지할 수 있다. 마음의 통장 잔고가 메마르면 세상을 향해 내뿜는 감정이 부정적이고 사악해지기 쉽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투사한 감정은 고스란히 다시 내게로 반사되어 온다. 타인에게 투사되는 감정들 대부분은 깊이 들어가면 나 자신을 향한 것이기 쉽다. 분노, 경멸, 혐오 같은 감정은 다른 사람이 꼴보기 싫은 짓을 했기 때문에 표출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해서 평소 그런 감정을 품고 있기 때문에 튀어나온다. 자신의 마음을 잘 들여다봐주고 토닥여주고 시들지 않게 잘 가꿔줘야 한다. 또한 재테크에 대해 공부하듯이 자신의 마음을 잘 알기 위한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한다.
마음을 돌보는 데 실패하면 인생 말년에 큰 낭패를 보게 된다. 나뿐 아니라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오염시켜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다. 둘째, 마음을 덧셈하기 위해 불필요한 인간관계를 버리자. 50이 넘으면 물건을 최소로 소유하는 것이 좋다. 그러나 마음은 더 다양하고 풍성하게 가꾸는 편이 좋을 것이다. 내가 제어할 수 있는 것은 풍성하게 잘 자라도록 구역을 나누어 주되 내가 제어할 수 없는 잡스러운 감정들은 가지치기를 하거나 뿌리를 뽑아서 제거해 주어야 한다. 마음을 심란하게 만드는 것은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좋다. 좋은 감정만으로 살기도 아까운 시간에 괜한 데 마음을 허비할 필요가 없다. 그러기 위해서는 쳐내야 하는 것 중 하나가 무거운 인간관계다. 만나면 스트레스만 쌓이고 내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 관계는 잘라낸다. 50부터는 휴대폰의 수많은 연락처나 명함첩에 그득한 지인들, 자랑할 만한 인사들과의 교분 같은 것이 점점 필요 없어진다. 상당 부분 내게 도움이 되기는커녕 불필요한 잡음만 만들어내는 관계들이다. 특히나 누군가 혹은 무언가에 휘둘리고 있다는 초조한 마음이 든다면 서둘러 그런 해로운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한다. 끊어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인간은 누구나 자기 자신의 일에 골몰하느라 남에게 별로 관심이 없는 법이다. 시도해보면 정말 허무할 정도로 쉽게 끊어낼 수 있다는 데 놀라게 될 것이다. 또 하나 골라내야 할 감정의 고랑은 타인에 대한 과도한 기대다. 기대는 그저 내 마음에 품고 있는 희망사항일 뿐 상대를 움직이고 변화하는 힘이 없다. 나는 내 마음만 표현하면 된다. 그 다음에 상대가 어떻게 할지는 그 사람의 몫이다. 특히 배우자나 자녀에 대한 과도한 기대를 품기 쉽다. 하지만 이제 충분히 경험했지 않은가. 사람은 내 마음대로 변화시킬 수 없다. 쉽사리 변하지도 않을 뿐더러 대개의 기대는 그저 내 일방의 생각일 뿐이다. 관계를 내려놓고 기대를 내려놓으면 어깨를 짓무르던 무거운 감정들로부터 벗어나 홀가분해질 수 있다. 깨끗하게 비워진 홀가분한 마음 안에 나를 풍성하게 해줄 좋은 감정들을 채우면 된다. 셋째, 앞뒤 재지 말고 현재의 감정에 충실해보라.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고 충실해지는 것. 이것이 감정을 풍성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얼마나 많은 생각이 과거에 묶여 있는가. 그때 집을 살걸. 나를 배신한 그 인간 잘 살고 있다니. 내가 자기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과거에 성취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 미숙하고 나약했던 모습에 대한 죄책감, 타인과의 관계에서 경험한 상실감 같은 수많은 감정들이 현재의 나를 사로잡고 있다. 과거만이 아니다. 미래도 걱정하고 불안해하느라 마음이 피폐해지고 힘겨워진다. 생각해봐야 소용없다는 걸 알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질 않는다. 이처럼 과거나 미래에 사로잡힌 감정을 되찾아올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현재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이다. 그리고 현재 느끼는 감정을 가능한 한 선명하게 표출하고 경험하며 만끽하는 것이다. 흔히 어떤 상황에서 잘 웃고 울고 감정 표현이 풍부한 사람을 일컬어 실없는 사람이라고들 한다. 이제부터는 실없는 사람이 될 필요가 있다. 체면 같은 것은 건강한 마음을 가꾸는 데는 하등의 필요가 없는 것이다. 간혹 거울을 들여다보며 활짝 웃는 연습을 해본다. 아침에 세수하며 거울 속 나 자신을 위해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인다. 때로는 자, 오늘도 매 순간 이 기분을 잃지 않는 거야 하고 스스로에게 다짐하기도 한다. 흔히 말하는 꼰대가 되지 말고 무엇이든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그 순간에 느껴지는 감정을 마음껏 표현하는 그런 어른이 되자고 말이다. 고마울 땐 고맙다고, 미안할 땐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 어른, 재밌을 땐 애처럼 깔깔대고 웃는, 슬플 땐 아낌없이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감정이 살아있는 사람이 되자고 말이다. 넷째, 스트레스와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법. 스트레스가 오면 아, 왔구나 하고 알아차려주는 것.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어찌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첫걸음이다. 이것만 해도 마음은 많이 진정된다.
스트레스와 사이좋게 잘 지낼 수 있는 필요한 생활의 스킬이 여럿 있다. 1. 전혀 다른 일. 예를 들어 취미 같은 것에 몰두함으로써 부정적인 감정에 잠식되지 않도록 한다. 2. 운동을 해준다. 운동은 두뇌에서 우리를 의욕적으로 만들어주는 도파민과 행복 물질인 세로토닌이 분비되게 해주므로 즉각적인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 되어준다. 3. 기분이 좋아지는 일. 예를 들어 목욕이나 산림욕 같은 것을 해줌으로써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명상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된다. 끝으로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계획된 대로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것을 잊지 않는 것이 좋다. 고민에 빠져 괜히 하루 종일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안에만 틀어박혀 있거나 끼니를 거르거나 심하게 음주를 하는 등 생활 리듬이 깨지면 또 다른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된다. 심한 경우 스트레스를 사서 만들어내고 습관처럼 쌓아두는 사람도 있다. 살아가는 이상 누구에게나 생겨나는 당연한 일이며 대개 불필요한 것이고 시간이 흐르면 지나간다는 것을 이해한다면 스트레스와 사이좋게 지내는 일도 어렵지 않다. 다섯 번째, 내 편, 내 편이 의미 없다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하다. 때로 지나치게 가까운 관계를 맺게 됨으로써 오히려 우정에 금이 가게 되는 경우도 있다. 아무리 친한 관계여도 침범하지 말아야 할 영역이 있다. 그곳에 누군가 들어오려고 하면 누구라도 뒷걸음질 치고 방어벽을 세우게 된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의 공간을 인정해주는 관계의 기술이 필요하다. 때로 멀고도 느슨한 듯 편안한 관계가 위안을 줄 때도 많다. 필자와 15년째 걷기 운동을 하는 친구와의 관계가 그렇다. 우리는 주 1, 2회 정도 걷기 운동만 함께한다. 집이 가까워서 나 지금 운동하러 나가 하고 어느 한쪽이 문자를 보내면 시간이 되면 같이 걷고 안 나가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운동하며 시시껄렁한 신변잡기로 가벼운 얘기만 주고받는다. 심각한 얘기나 고민거리도 내놓지 않고 잡담만 한다. 서로의 가정사에 대해서도 일절 모른다. 운동이 끝나면 갈림길에서 헤어져 집으로 돌아온다. 서로 이 정도가 딱 좋은 관계라는 걸 잘 알고 있다. 그리고 그런 관계가 너무 좋다. 약속도 없고 속박도 없고 서로에 대해 신경 쓰지도 않는다. 하지만 함께 있으면 즐겁다. 이상은 50부터 마음에 무엇을 덧셈할것인가 였습니다. 나이들수록 마음에 무엇을 덧셈해야 할까요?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뺄셈하고 잘난 척 없이 고독을 나눌 친구 한 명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을 얼마든지 드러내도 좋을 친구. 더할 건 더하고 뺄 건 빼며 50 이후의 삶을 풍요롭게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